여기는 아부오름입니다. 제주에 있는 많은 오름 중 높이가 비교적 낮아 오에서 십 분 정도면 힘들이지 않고 오를 수 있다고 해요. 헉, 여러분, 혹시 오름에서 요가 해보셨나요? 와, 저런 배경에서 요가라면 정말 요가 할 맛 나겠어요. 그럼 지금부터 마치 제주에 온 듯 보면서 따라해 볼까요? 자, 이번 제주 여행은 아부오름에서 요가를 해보는 건 어때요? 지금 제주투브이알 삼육공을 다운받아보세요.